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같이 찬송하시며 오늘도 우리 주님 함께 예배하면서 이 귀한 날을 구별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찬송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깊으신 뜻을 알고자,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 어, 내 눈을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생명과 새날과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오늘의 이 찬양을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눈과 우리의 입과 그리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진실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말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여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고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다시금 우리의 인생을 주님의 반석 위에 세워서 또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가족과 또 우리의 삶을 여호와께 세워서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하나님의 놀라운 권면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오늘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을 굳건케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구약성경 팔백칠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지금 역대상 말씀을 아, 매일 새벽에 보고 있는데, 우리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이 긴 족보의 말씀에서 잠깐 나와서 우리 시편 두 편의 말씀, 구십육, 구십칠 편의 말씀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시편 구십육 편을 이렇게 성도님들과 나누었는데, 제가 수요일 날 역대기 십육 장 말씀이 아, 역대기의 말씀과 정말 아, 속에서 하이라이트다, 다윗의 이 성전 성, 성막을 이제 옮겨놓고 고백하는 고백이다 말씀드렸더니 구십육 편과 십, 역대기 십육 편이 너무나 유사하고 닮은 고백입니다라는 그 발견하고 그것을 저에게 이렇게 메시지로 보내주신 분이 계셨는데, 아, 참 성경을 깊이 보시고 잘 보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의 이 하루하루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에 이와 같이 생명수로 우리의 가이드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또 하루의 새로운 날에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하루의 기회를 귀하게 만들어 갈 텐데 어떤 기회로 이 새날을 만들어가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여서 약 이 년 동안 광야 사막을 이렇게 거닐, 거닙니다. 그러다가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 잊을 수 없는 땅이죠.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 약속의 땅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이와 같은 중요한 삶의 자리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을 수 없는 땅이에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어서 그 약속의 땅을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둘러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열 명의 시선과 두 명의 시선이 완전히 달, 다르고 갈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열 명의 시선은 이 가데스 바네아 땅에서 가나안 땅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기회의 땅에 땅을 이 불, 땅의 불가능만 보고 그곳에 사는 주민들의 장대함만 보고 그 성들의 견고함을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자신들이 메뚜기와 같이 보이는 이 메뚜기 콤플렉스에 묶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갈렙과 여호수아의 시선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그 땅은 축복의 땅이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회의 땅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땅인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땅과 사람들이 자기의 밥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열 명의 시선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령하게 하고, 하고 말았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돌아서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시선이 참 중요합니다. 이 시선을 영어로 perspective라고 합니다. 영어의 이 perspective라는 말의 의미는 분별하는 눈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분은 이 시선 perspective, 분별한 눈이 잘못된 분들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시선이 구부러지고 고장난 사람은 모든 것을 마치 열 명의 정탐꾼들과 같이 부정적인 것만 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다 주어도, 아무리 좋은 곳에 가도 그분은 늘 불평합니다. 시선이 고장난 분과 같이 있으면 도무지 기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창의성이 나올 수가 없고 열정이 나올 수도 없고 다른 사람과 늘 갈등을 일으킵니다. 그런데요, 이 시선이 건강한 사람을 만나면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작은 것 속에서도 가능성을 보게 되고 열정을 가지게 되고 모든 사람의 장점을 보면서 그 사람을 권면하며 격려하며 함께 일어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감사하면서 서 있던 것도 움직이게 하고 낙심하고 좌절한 사람도 새롭게 일어나게 하는 것이죠. 이처럼 성도는 perspective, 분별하는 눈, 곧 시선이 남달라야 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이 남달라야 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시편 구십칠 편에서 저는 이 주님을 향한 남다른 시선의 믿음의 기자의 눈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시작을 하면서 말씀의 제목 성도의 시선이라는 제목으로 과연 오늘 이 하루 성도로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분별의 눈으로 살아가야 할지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도의 시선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바라봅니다. 성도의 시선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바라봅니다. 어제 말씀과 동일하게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구십칠 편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아멘. 지금 대통령이 새롭게 당선이 되었는데, 대통령이 당선되고 공식적으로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되면 당선된 그 순간부터 이 뉴스나 신문은 대통령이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일거수일투족을 빠짐없이 이 뉴스를 비춰서 조명해 줍니다. 이와 같이 뉴스의 시선은 대통령을 따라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의 시선은 어디에 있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눈은 어디에 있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믿음의 시인은 일 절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는 곳에 그 시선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시선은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성도의 관점, perspective, 곧 분별의 눈은 하나님의 다스림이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삼 년간 공적으로 사역하실 때, 특별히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시간만 나면 홀로 이른 아침에 조용히 산으로 가시거나 사람들이 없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도대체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신 것입니까? 예수님은 삼 년간의 바쁜 사역과 수많은 사람들과 또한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들의 위협 앞에서도 시간 나면 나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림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 첫 시간 예배로 시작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바로 매일매일 우리의 시선을 멈추고 세상에 눈 감고 우리의 불신의 시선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바라보고 앙망하기 위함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삶의 어떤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 바울의 시선입니다. 저는 이 말씀 아무리 읽어도 이게 싫증이 나지 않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에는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고난 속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질병의 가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다스림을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약할 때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약함이 오히려 강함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볼 때 우리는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선을 기다리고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인 우리가 오늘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보면 기뻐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이 좀 고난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바라보십시오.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다스린 것을 보면, 누군가가 내 삶을 짓누르는 것을 보면, 세상의 걱정과 염려에 눌려있는 것을 보면 늘 불평과 원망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오늘 이 하루 시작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보신다면 모든 순간이 기쁨이요 감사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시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선포하며 우리가 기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성도의 시선은 허무한 것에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지켜야 하는 것, 허무한 것에 빼앗기지 않는 시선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했는데, 허무한 것이라는 그 말씀에 숫자 일이 적혀 있을 겁니다. 성경 아래쪽에 가시면 그걸 뭐라고 하냐면 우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곧 허무한 것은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닌 것을 마치 하나님과 같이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고대 시대에는 나무나 돌이나 바다나 산이나 자기가 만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수많은 허무한 것, 우상의 시선을 빼앗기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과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어린 자녀들, 장성한 자녀들, 가정을 이룬 자녀들은 어떤 허무한 것에 하나님 아닌 우상에 그들의 시선을 빼앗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쾌락이라는 우상에, 물질이라는 우상에 시선을 빼앗기고 살아갑니다. 매일 가장 이런 시간에 주님 앞에 이 예배로 우리가 기도로 나아가는 것은 허무한 것에 빼앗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튜닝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이 튜닝이 되어야 합니다. 새벽은 허무한 것에 빼앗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다시 맞추는 시간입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시선이 어떤 허무한 것에, 나만의 우상에 빼앗겨 있는지 잘 살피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허무한 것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살아가면 칠 절의 말씀과 같이 수치를 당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허무한 것에 빼앗긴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튜닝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것을 보면서 주님 것을 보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은 헛된 것에 빼앗겨 영적인 백내장에 걸려 모든 것이 희미했던 우리의 시선이 다시금 주님께 튜닝되어서 영적인 안개가 걷히고 구름이 걷혀서 오직 주님의 은혜를 다시 분명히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의 시선은 악을 미워합니다. 성도의 시선은 악을 미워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구십칠 편 십 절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십 절을 읽으면서 왠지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여호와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악을 미워하기보다는 여전히 그 악함과 미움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성도의 삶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것이 아닌 악함의 돌을 하나하나 끄집어, 끄집어내는 것이, 이것이 성도의 일평생 성숙과 성결의 과정입니다. 하나님 아닌 것들을 골라내는 내 인생의 삶. 오늘 이 하루 중에 우리 속에 들어, 드러내야 할 악함의 돌은 무엇일까요? 끄집어내야 할 악함의 돌은 무엇입니까?
넬슨 만델라라는 대통령이 있는데 이 사람이 참 신앙인으로 모델이 되는 사람입니다. 인종차별이 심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었습니다. 흑인이 차별이 극에 달할 때 요즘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이 문제가 심각하죠. 인종차별의 최선두에 서서 인권운동을 하다가 넬슨 만델라는 종신형을 선고받아서 무려 이십칠 년 동안이나 채석장에서 감옥 생활을 하고 풀려났습니다. 그런데 이 넬슨 만델라가 출옥을 하고 남아공의 대통령으로 당선되는데 놀라운 것은 무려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서 자신을 괴롭히던 죄수들을 대통령 취임 때 자신의 브이아이피 손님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이것을 본 그 취임식에 참석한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이 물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저 사람들이 밉지 않습니까? 그때 넬슨 만델라가 대답했습니다. 저도 그들이 그렇게 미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채석장에서 돌을 깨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들이 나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고 이제 남은 것은 내 마음과 정신뿐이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그들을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면 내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저들을 미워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하늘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하고 물을 마시면서도 감사하고 음식을 먹을 때도 강제 노동을 할 때도 감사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악을 철저히 이기고 미워한 한 신앙인의 분투를 넬슨 만델라 대통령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시선은 내 삶 속에 흘러들어와 있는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튜닝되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보아야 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내 삶 속에 은연이 은연중에 흘러들어와 있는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그것을 그대로 남겨두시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그것이 부패하여 악취가 나고 오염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는 여러분들 하루를 시작하실 때 머리도 감고 얼굴도 씻고 아름답게 화장을 하는 것처럼 주님 앞에 우리를 아름답게 다시 돌아보는 귀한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셨습니다. 어떤 성도의 시선으로 가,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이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 허무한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주님께 여러분의 시선을 꼭 붙들어 매십시오. 악한 것을 미워하며 하나님의 아름답게 하심을 여러분의 삶에 이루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새벽을 깨우며 가장 맑은 눈, 가장 맑은 마음, 가장 맑은 소망을 소망하며 갈망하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 세상의 다스림과 세상의 바쁨과 세상이 가져다 주는 여러 가지 많은 마음으로 어지럽지 않게 하시고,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 속에 있는 악함을 보게 하여 주시고 그 악함으로 허무한 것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빼앗기지 않도록 여호와여, 우리를 온전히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야 오늘 이 하루 온전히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말씀 생각하시면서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바라보며 기뻐하게 하옵소서. 나의 고난과 나의 어려움과 인생의 어두움 속에서도 하나님 다스림을 보게 하시옵소서. 두 번째, 허무한 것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악을 미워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